안녕하세요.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가을이 시작되었습니다. 정말 이 좋은 가을에 정말 바쁘시겠지만 알찬 느낌 가득 받으시기를 바라고요. 오늘은 여러분께 어, 좋은 가을시를 두세 편 읽어드려 볼까 합니다. 먼저 첫 번째 어, 가을 편지라는 네, 시를 읽어보겠습니다. <laughs> 길을 걷는데 나뭇잎 한 잎 툭 떨어진다. 주소지도 불분명한 그대가 가을이었군요. <laughs> 어, 짧지만 어, 가을이 왔음을 느낄 수 있는 시네요. 자, 또 하나. 이번엔 전재승 시인의 예, 가을시 읽어보겠습니다. 가을엔 시를 쓰고 싶다. 낡은 만년필에서 흘러나오는 잉크빛보다 진하게 사랑의 오색 미러들을 수놓으며 밤마다 너를 위하여 한 잔의 따뜻한 커피 같은 시를 밤새도록 쓰고 싶다. 어, 정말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고 또 글을 쓰는 편지의 계절인 것 같은데 이번 가을에 이 시를 읽으니 편지 한 통을 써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. 그러면은 세 번째 시를 또 읽어보겠습니다. 이번엔 김현승 시인의 가을의 기도라는 시입니다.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. 낙엽들이 지는 때를 기다려 내게 주신 겸허한 모국어로 나를 채우소서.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. 오직 한 사람을 택하게 하소서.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위하여 이 비옥한 시간을 가꾸게 하소서. 나의 영혼 굽이치는 바다와 백합의 골짜기를 지나 마른 나뭇가지 위에 다다른 까마귀 같이. 좋은 글을 읽으니까 제 마음의 가을이 정말 오색빛으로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.
어, 아름다움을 보려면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죠. 가을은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사람에겐 더 특별한 계절이고, 또 아름답지 않은 마음일지라도 아름다움을 보고 싶게 만드는 계절인 것 같습니다. 이런 좋은 계절에 저희 유튜브 와주시는 많은 구독자 여러분, 그리고 방문자 여러분, 좋은 가을 보내시길 바랄게요. <laughs> 그럼 앞으로도 저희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오셔서 뭐 적잖게 힐링도 하시고 좋은 이야기도 나누시고 또 그림도 하나씩 그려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희 유튜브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